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한 한결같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늘 친절하시고 성실하시고 사랑이 너무너무 많으십니다. 아버지께서 아버지 그 사랑의 본성을 따라 우리를 모든 상황 가운데서 모든 도전 가운데에서 든든하게 보호하시고 지키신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께 주시는 풍성한 공급이 위로부터 우리에게 필요할 그때그때마다 넘치게 공급되고 있음을 인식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의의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또 그 자녀들의 자녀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광에서 영광으로 의에서 의로 걸어가는 것을 보게 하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1월 29일 화요일 말씀의실재 내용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당신의 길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우리 길은 막연하게 있는 게 아니라 뭔가 특별한 게 있죠. 뭔가 특별한 게 있습니다. 위로부터 온 특별한 승리가 있고 성공이 있고 위대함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하나님께서 미리 정해놓으신 길을 따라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예정하신 사전에 계획하신 선한 일을 하고 그 안에서 그분께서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좋은 삶을 살며 행하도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아멘. 확대 번역에서 대괄호는 의미를 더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소괄호는 뜻을 더 분명하게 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직접 빚으신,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대량으로 그냥 기계 틀로 찍어낸 그런 자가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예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신 그 길을 따라 걷는 거예요. 우리가 알 길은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놓으신 길이 어떤 길인지, 어디에 있는지, 그것은 말씀 안에, 성령 안에, 또 우리 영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위해서 예정하신, 미리 계획해 놓으신 그런 선한 일을 하고 준비하신 길을 따라 주님이 하라고 하신 선한 일을 하고 또 주님 안에서 주님이 미리 계획하시고 준비하신 good life, 좋은 인생을 살며 행하도록, 건강한 것이 좋은 인생입니다. 아프고 힘들고 연약한 것이 결코 좋은 인생이 아닙니다. 부족하고 파산하고 이것이 결코 좋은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로 말미암아 스스로 자급자족할 수 있는, 외부로부터 지원이나 도움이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상태, 이것이 좋은 삶입니다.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하라고 일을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 각자를 위해 마련해 놓으신, 미리 정해 놓으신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공과 위대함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성공의 길, 위대함의 길을 미리 그리스도 안에서 정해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의 여정에서 믿음을 시험할 세력이나 상황에 부딪히게 될 것입니다. 도전이 없으면, 적이 없으면 승리나 성공이 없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상황들을 직면하게 되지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 성공하고 위대한 영광을 주님께 올릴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에게는 목자로서 곰과 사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물맷돌로 지팡이와 막대기로 곰을 막아냈고 사자를 그 손으로 찢었습니다. 그 뒤에는 골리앗과 블레셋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서서히 서서히 매일매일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계속해서 실력과 능력을 키웠던 거죠. 그 외에도 많은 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들을 모두 무찔렀습니다. 할렐루야. 밧세바를 범하고 죄를 지은 그 결과 우리아가 죽는 전쟁 말고는 다윗은 모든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저는 당신의 길에 무엇이 있는지 잘 모르지만 분명히 뭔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 분명한 뭔가는 뭡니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고 성공이고 위대함의 길이고 그 길 자체가 되신, 우리에게 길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 길 자체가 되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당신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같이 고백하시죠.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다시 한번요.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승리하려고 힘쓰고 애쓰고 고군분투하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딱 태어나고 보니까 정복자보다 더 뛰어난 자로, 더 위대한 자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련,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믿음으로 그 모든 것들을 감당했고 승리했기 때문에 미리 그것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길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분명한 한 가지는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바른 태도 그리고 믿음의 모드에만 있다면, 그리고 영으로 기능한다면 우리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당신의 길에 있는 도전이나 장애물은 신기루, 즉 허상입니다. 가면 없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그 자리로 걸어가면 없어집니다. 도전을 직면했을 때 주저앉아 울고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달라고 애걸복걸하고 애원하지 마십시오. 겁먹지 마십시오. 당신이 그 가면을 쓴 마귀, 곧 당신의 사업이나 직장을 가로막는 장애물, 또 당신의 영혼 구원이나 전도 노력을 제한하거나 가로막는 일, 혹은 당신이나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무너뜨린 어떤 문제를 만나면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길에서 비켜라. 우리 세 번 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길에서 비켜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길에서 비켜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길에서 비켜라. 아멘. 할렐루야. 그것이 어떤 도전이든 어떤 장애물이든 얼마나 크든 얼마나 심각하든 그것들은 전부 다 예수 이름 앞에, 예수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이름 있는 모든 것들은 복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제이메이 코치 모임이 있어 다녀왔는데요. 한 분이 소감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에 이렇게 벽에 신발장 뒤쪽에 곰팡이가 피어 있어서 곰팡이도 생물이지. 그래서 곰팡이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죽고 없어져라고. 그랬더니 얼마 후에 봤더니 곰팡이가 실제로 없어졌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권리 위해서 권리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곰팡이네 하면서 자연적인 모드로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곰팡이가 말을 안 듣는 거죠. 우리가 모든 것을 자연적으로 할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영적으로 예수 이름으로 또 권세를 가지고 믿음으로 명령하고 조종하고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길에 있는 어떤 도전, 어떤 장애, 어떤 문제도 우리의 부르심의 길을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승리와 성공을, 우리의 위대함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한 후에도 아직 장애물이 여전히 있는 것 같이 보이겠지만 그것을 인정해 주기를 거절하고, 장애물이 존재하려고 하는 권리, 장애물에 대한 어떠한 권세, 이것도 인정하기를 거절하고 계속해서 예수 이름으로 믿음으로 성큼성큼 걸어가십시오. 그 문제를 계속 관찰하지 마십시오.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마십시오. 대신 당신의 시야를 문제로부터 차단하고 성령의 말을 하며, 즉 레마를 선포하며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그 다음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돌진한 것처럼 장애물을 향해 돌격하고 예수 이름을 사용하며 그 장애물 사이로 걸어가십시오.
장애물을 밟고 지나가십시오. 성령께서 영감을 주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정말 거인처럼, 우리의 속사람이 거인처럼 일어나서 장애물들은 아주 작은 그냥 돌멩이도 아니고 그냥 모래 알갱이처럼 작다는 걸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그곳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그 문제를 손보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손보셨습니다. 정말 멋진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걱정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를 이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이 가장 큰 문제에 직면했을 때 그분이 개입하시기 때문이고, 문제가 크면 클수록 무너짐이 크고 위대한 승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두려움으로 소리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소리친다면 여리고성을 둘러싸고 소리친 이스라엘처럼 믿음으로 승리의 함성을 지를 필요가 있는 거죠. 발로 차지 않아도 됩니다. 애쓰며 밀어붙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계속 가십시오. 계속 믿음으로 걸어가십시오. 그냥 걸어서 통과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앞에 어떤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든 그것이 불치병이라 할지라도 파산해서 평생 자자손손 갚아도 갚을 수 없는 그런 부채라 할지라도 예수 이름으로 내 길에서 비켜라 라고 말하고 계속 믿음 말을 하면서 방언을 강력하게 말하고 믿음으로 걸어가십시오. 우리는 모두 통과하고 위대함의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시편 16편 11절 주께서 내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시리니 주의 임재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편에는 즐거움이 영원토록 있나이다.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길, 바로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그 임재가, 우리가 주님의 임재 안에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충만한 기쁨, 영원한 즐거움이 우리 삶에 있습니다. 로마 3장 37절 한글 흠정역으로 인용했습니다. 아니라 이 모든 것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을 통해 정복자들보다 나은 자들이니라. We are more than conqueror. 우리는 정복자들보다 더 위에 있는 자들이니라. 정복자들은 정복하고 전쟁을 끝내고 대적들을 포로로 잡고 그들의 모든 보물들을 노략물로 탈취물로 뺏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받고 있는 그런 정복자들 위에 있는 더 나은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4장 4절, 어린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그보다 더 크시기 때문이라. 우리 안에 계신 크신 그리스도, 삼위일체이신 성령 하나님이 세상에 있는 어떤 배후에 있는 악한 영들보다, 사단과 그의 모든 군대보다 더 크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편으로서 이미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 미리 예정하신 길을 걷습니다. 그 길은 의의 길이자 위대한 영광과 위대함과 끝없는 승리의 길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성령님의 인도, 조언, 지혜, 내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새로운 날을 맞이할 것을, 미지의 또 새로운 날을 살아갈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결코 염려하지 마십시오. 믿음으로 말씀 붙잡고 성령 의해서, 성령 의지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예수 이름으로 장애물을 밟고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김민아 집사님 친정아버지의 치유와 신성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치료하는 의료진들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을 찾아내고 거기에 대한 조치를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조직검사를 좀 해본다고 합니다. 조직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이 지금 우리는 그 식도를 완전히 막고 있는 것이 뭔지 우리는 모르지만 막고 있는 그것이 뭐든 간에 예수 이름으로 너가 없어져라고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건강하고 평안하고 그리고 주님 나라 가실 때까지 총기 있게 사시다가 정말 기쁘게 왕국으로 개선하시도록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